안녕하십니까, 마바리TV입니다. 오늘도 목 디스크 때문에 여기 ACC에서 치료를 받고, 저기 보이시죠? ACC 저기서 치료를 받고 오늘은 치과 치료도 한번 받으려 그래요. 이빨이 좀 안 좋아서. 그래서 가는 김에 그 시내까지 한번 싹 들려볼 생각이거든요. 한번 그 봉쇄가 지금 어느 정도는 풀렸어요. 근데 그게 푸미흥, 뭐 구찌, 그 다음에 건저 뭐 이렇게 풀렸다고는 했었는데, 지금 일단 7군 쪽에는 배달이 다 풀렸고요. 식당 배달이 풀렸고, 그 안에서 먹는 거는 안 되고요. 일단 배달은 풀렸습니다. 그래갖고 그 풀린 김에 시내도 한번 나가서 시내는 좀 어떤지 한번 보려고 하니까 한번 같이 좀 봐주세요. ACC에서 나갑니다. 이쪽에도 예전에는 차들이 많이 없었는데 이쪽 오늘은 좀 사람이 좀 있는 편이네요. 여기는 한국 영사관입니다. 영사관 앞이에요. 영사관도 그 코로나 때문에 거의 그 일을 안 한다고 하더니 문이 닫혀 있네요. 와, 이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와, 또 큰 길로, 또 큰 길로 가야 되네요. 아, 저쪽으로 우회전 우회전 해서 나가면 되는 길인데 이걸 또 막아놨네. 아이고, 한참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시내까지. 와, 사람들 정말 많은데요. 저기 왼쪽에도, 여기 왼쪽에도 지금 원래 펜스가 터져 있는데 보이시죠? 펜스는 쳐져 있습니다. 펜스는 쳐져 있는데 검문은 따로 안 하네요. 지금 중간중간에 작은 길들은 거의 막아놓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시내는 중간중간에 작은 길 같은 경우는 거의 다 펜스가 쳐져 있어서 못 들어가게 돼 있네요.
큰 길로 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직진을 해야 저희 집 쪽인데 좌회전을 하겠습니다. 쪽에서 지금 대체적으로 저기 인터컨티넨탈 호텔로 가려면 저는 중간에 길이 어디가 막혀 있고 어디가 <laughs> 뚫려 있는지를 모르니까, 여기 벤탄시장 앞이거든요. 벤탄시장 앞인데 이쪽은 열려 있네요. 저기서 좌회전이 될라나 모르겠어요. 좌회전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타카시마야 백화점 앞입니다. 앞에 지하철 공사 때문에 거의 다 이쪽은 거의 다 공사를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쪽에서 좌회전을 해서 일단 큰 길로 좀 나가야 되거든요. 여기는 잠시 길 이름이 뭐더라? 아, 파스터네요. 파스터 거리입니다. 파스터에서 저기 앞으로 돈득탕 쪽으로 우회전을 할 겁니다. 아직까지 신호 곳곳에는 그게 없어요. 지금 큰 도로에 크게 한 군데씩은 이렇게 검문이 있는데, 이렇게 작은 쪽에는 이쪽엔 그나마 그래도 막지를 않았네요. 여기 이 길이 공항 가는 길이거든요. 이쪽으로 쭉 가면 공항을 가는 길이라 이쪽은 안 막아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파스터에서 돈득탕으로 우회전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좌회전을 한번 해서 저희가 무슨 길인지 갑자기 기억이 또 안 나네요. 여긴 빈컴 센터입니다. 시내에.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푸년 쪽으로 좌회전을 할 겁니다.
이야, 인터콘티넨탈 호텔이 이렇게 작았었나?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요. 그쵸? 일단 병원이 여기거든요. 치과. 이쪽까지는 검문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쪽도 없고, 여기는 윙주 길이거든요. 여기도 없고요. 병원을 갔다가 여긴 중간중간 길을 또 다 막아놨어요. 병원이 여기거든요. 인터콘티넨탈. 저기 센텍타워도 보이고, 여기서 좌회전하면 다이아몬드 백화점이에요. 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앞에서 좌회전을 하면 호치민 대학교예요. 호치민 대학교고, 여기서 우회전을 하면 사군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쪽에도 저기 앞에 여기서 직진하는 방향에 검문소가 하나 있네요. 근데 여기는 없습니다. 이쪽은 없어요. 저기 앞에서 <clears throat> 지금 앞에는 여기 다리 공사 중이고요. 저기 앞에 신호 보이시죠? 여기 신호에서 좌회전을 하면 그 2군 빈홈 아파트랑 이쪽으로 넘어가는 길이고요. 여기서 우회전을 하면 여기가 레탄통 거리입니다. 레탄통 거리도 막혀 있어요. 자, 여기서 여기가 이쪽 길이 그 사군으로 가는 길이거든요. 여기 저기 호치민 지금 공사가 어마어마합니다. 롯데호텔이고, 저기 이제 저기 앞에 보이는 큰 건물이 리버사이드 호텔이에요. 여기가 사이군각이고요. 쩐흥다오 동상입니다. 여기 베트남 예전 전쟁 영웅이라는 소리만 들었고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럼 여기에까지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 이제 조금만 더 직진하면 사군 다리라 저번에 제가 설명해 드렸던 그 길이에요. 이번에 그 푸미흥 일단 7구는 배달이 좀 풀렸거든요. 풀리고 나서 시내 쪽에도 좀 뭐가 좀 많이 풀린 느낌은 나요. 뭐 딱 풀어준다고는 하지는 않았는데 풀린 느낌도 나고, 그리고 지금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확실히 늘었습니다. 뭐 다 통행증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돌아다니는 차도 많이 늘었고 그 오토바이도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도 중간중간 샛길 작은 길은 거의 다 아직은 펜스가 다 쳐져 있어요. 그래서 막 마음대로 막 돌아다니고 그러지는 못할 것 같고. 사이공강이에요. 아무튼 그때보다는 풀렸다. 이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저쪽에도 지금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다리 넘기 바로 전에, 저번에 제가 시내 쪽에서 들어올 때 그때도 이쪽에는 검문이 있었거든요. 여기가 이제 윙떡탄인데 시내에서 들어오는 윙떡탄 거리입니다. 여기 앞에가 조그마한 사거리인데 이쪽은 다 검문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 여기서 직진해서 다리를 넘기 전에 한 번 하고 다리를 넘어서 또 한 번이 있었거든요. 아마 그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 확실히 이 동네도 사람들이 많이 늘었어요. 저쪽 앞에도 검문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쪽에 하나가 더 있었는데 저번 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 원래 하나가 있었거든요. 그거는 없어졌어요. 아예 철거를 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저기 시내에서 그 사군으로 와서 사군에서 푸미흥으로 넘어오는 윙턱탄 그 다리 넘어서 검문소가 하나 있고요. 그 전에는 검문소가 없어요. 그 시내에서 그 사군으로 넘어오는 다리 하나 있고, 시내에서 사군으로 넘어와서 사군에서 다시 푸미흥으로 넘어오는 다리 앞에 또 하나 있습니다. 총 두 개고요.
호치민으로 나가는 길은 똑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나올 때 보니까 나오는 길은 똑같고요. 그 중간중간에 작은 펜스는 다 사라졌어요. 큰 펜스들만 남아 있는 거죠. 그리고 시내에서 사군으로 넘어올 때는 다리 앞에 다리가 넘으면 하나씩 있다는 거. 오늘도 한 바퀴 잘 돌고 왔습니다. 오늘은 날씨도 좋고 그러니까 집에 가서 뭐 슬기로운 봉쇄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배달은 풀렸다 하지만 돌아다닐 수는 없거든요. 근데 저기 돌아다니는 사람은 뭔지 모르겠지만 다 통행증이 있겠죠. 그리고 배달하시는 분들은 다 통행증을 받고 다니시니까 아마 거의 배달하는 쪽 사람들일 거예요. 지금도 옷이 많이 보이는 게 배민이나 그랍 같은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